인력자원및사회보장부가 25일 지난 상반기 국가가 우선적 취직 전략과 더욱 적극적인 취업 정책을 실시함에 따라 취직률이 지속적인 성장을 가져왔으며 안정적인 태세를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今年高校应届毕业生达到。
올해의 대학 졸업생은 727만 명으로 여러 해 계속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 국가가 대학생 창업 선도 계획을 내놓음으로써 많은 대학생들이 졸업과 동시에 창업의 꿈을 이뤘습니다. 성자치 씨는 둥베이 사범대학을 졸업하면서 창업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창업 종목과 자금 모두 난제였습니다. 성자치 씨가 갈팡질팡하고 있을 때 대학생 창업 선도 계획이 가동됐습니다. 성자치 씨는 국가에서 제공하는 무료 창업 교육에 참가해 1,500위안의 교육 보조금을 받았습니다. 이 밖에 10만 위안의 무이자 창업 대출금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성자치 씨는 둥베이의 전통 의약자양품을 창업 종목으로 선택했으며 1년 사이 수백만 위안의 매출액을 올렸습니다. 성자치 씨처럼 창업을 선택하는 대학 졸업생들이 늘고 있습니다. 한편 국가에서는 취업 및 창업 환경을 끊임없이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국가는 또 올해의 졸업생이 아니더라도 노동협의서와 졸업증을 소지하면 성정부 소재지 혹은 그 이하의 도시에서 입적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한편 국가는 실물 창업뿐만 아니라 인터넷 창업에도 우대 정책을 내놨습니다. 전자상거래 플랫폼에서 온라인 가게를 설립할 경우에도 소액담보대출금과 재정보조금 정책을 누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난 1월부터 6월까지 전국 도시와 향진에서 새로 취직한 입직자 수는 737만 명에 달해 동기 대비 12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영세기업의 발전에 유리한 정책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는 영세기업이 대졸생을 유치할 경우 사회보조금을 발급하던 기존의 정책을 2015년까지 지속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 과학기술형의 영세기업이 그해의 대졸생을 채용한 비례가 국가 표준에 도달할 경우 최고 200만 위안의 소액 담보대출금을 신청할 수 있으며 대출 이자의 일부를 보조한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일련의 정책은 취업의 주요 경로인 사영경제, 중소기업의 발전을 추진했으며 더욱 많은 일자리를 창조했습니다. 국가가 지난해부터 기구를 간소화하고 권한을 하부기관에 이양하는 발걸음을 다그치고 행정심사 비준을 줄이는 한편 등록자본 등기 제도를 개혁하고 영세 기업을 지지했습니다. 중국은 올 한해 1,000만 명에게 일자리를 알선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로써 6년 내 처음으로 입직자 수를 상향 조절했습니다. 입직자 수를 상향 조절할 수 있었던 것은 경제 성장이 취업을 이끄는 현상이 현저했기 때문입니다. 과거 제조업이 경제 발전을 이끌던 시기 중국 경제가 1포인트 성장할 때마다 100만 명이 일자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현대 서비스업 발전이 국가 전략으로 바뀜에 따라 서비스업이 취업률을 뚜렷하게 높였습니다. 2013년 1포인트 경제 성장이 168만 개의 일자리를 제공했습니다.
취업은 거울과도 같습니다. 취업률은 곧 경제 발전의 품질과 양을 대표합니다. 발전 속도가 안정적일 경우 시장은 노동력에 대한 수요가 끊이지 않습니다. 한편 구조 개선으로 높은 수준의 일자리도 따라서 생성하게 됩니다. 중국이 취업을 해결하기 위해 힘을 써야 할 방향과 경제 발전 방식 전환 방향이 전략적으로 보조를 맞추고 있습니다. 정부의 노력과 국민의 운명을 개변하려는 동력 역시 전략적으로 보조를 맞춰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적극적인 요소를 집결하면 시장은 활력이 넘치고 취업은 중국 경제의 새로운 하이라이트가 될 것입니다.